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현재 주요 일정 하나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 소개해드렸는데, 자, 그게 제대로 통했는지 어제 시장에 폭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니어 프로토콜의 가격은 어땠다? 엄청나게 강했다. 그러면 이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 더 호재가 나오고 이게 제대로 가격에 반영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 야, 어떻게 보면 니어 프로토콜은 향후 삼월 지나 사월이 되었을 때 대장의 모습을 시장 전체에서도 보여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때마침 이 하나 더가 나왔거든요. 어떤 건지, 보여야 되는 건 뭐가 있고 이거 맞춰서 대응하는 방식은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덴쿤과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눈앞까지 오면서 시장 전체에 순환매가 돌며 대부분의 종목이 최소 한 번 이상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수익을 못 보고 있다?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이십사 년 삼월 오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리스크 이천삼백구십 원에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리스크였냐? 제가 일월 이십칠일부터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뭐라고? 리스크는 현재 옵티미즘으로 migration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며 이월 달에는 testnet, 삼월 달에는 migration을 전격 진행한다고. 그런데 testnet은 이월 달에 실제로 출시가 되었었는데 삼월 migration에 대한 내용이 그동안은 좀 조용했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삼월 오일 공공 시 공팔 분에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었냐면, 리스크 말고 옵티미즘에서요, 리스크 우리 쪽 migration 본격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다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리스크 이걸 인정하는 이러한 코멘트를 공지로 내보내면서 거의 반년 동안을 준비한 내용이 어 이제 결실로 연결이 되는구나 라는 걸 시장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 리스크 이제 올라가겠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가격을 봤더니 어땠다? 그때까지 반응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아무리 생각해도 기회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건 들어가야 된다 생각을 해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이 분석은 정확하게 들어맞아서 빠른 시간 내에 본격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 목표로 말씀드렸던 이 이천칠백오십 원은 수월하게 돌파가 되었고요. 그리고 가격적으로 최고 사천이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수월하게 달성이 되었다라는 것이고, 끌고 갔다면 더 큰 수익의 극대화가 이렇게 보여졌겠죠. 그리고 남아있는 일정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기대되는 부분들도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리스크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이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삼월 삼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사 분에 골렘 칠백팔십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골렘 어떻게 되었다? 칠백팔십사 원 부근 돌파하고서 최고 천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이렇게 큰 조정이 나왔는데도 여전히 칠백팔십사 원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얘도 걸어만 놨어도 최소 십이 퍼센트 이상을 먹고 나올 수 있었겠구나 라는 게 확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만 돈을 못 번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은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그리고 큰 힘을 얻어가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방법 안내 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이렇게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번 보시고 어, 야, 이건 나랑 취향에 맞는 것 같다라고 싶을 때 같이 한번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니어 프로토콜 어떠한 일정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었다? 삼월 십오일에 솔라나, 폴리곤이랑 함께 crypto 정책 부트캠프를 개최하는데 여기는 누가 오냐면요, 유럽의 주요 규제 기관과 정책 입안자 그리고 시장 내 핵심 플레이어들이 전부 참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들 자연스럽게 기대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면 이거 일정 임박하는 거 보여지는 순간순간마다 가격적으로 꿈틀거릴 가능성이 높겠죠. 실제로 주요 플레이어들을 여기에서 만나기 때문에 투자 유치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거고, 그리고 실제로 이게 현재 가격으로까지 잘 반영이 되면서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신규 호재가 뭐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스택스 validator로 이번에 니어 프로토콜이 합류하게 되었다라고 해요. 자, 이게 왜 중요한 내용이냐? 스택스는 비트코인 레이어 투예요. 근데 그 안에서도 대장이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근데 요즘 시장의 유행이 뭐냐면요, 트론도 그렇고 뭐 폴리곤 같은 것들도 그렇고 계속 이더리움이나 뭐 비엔비 이쪽의 네트워크 유동성만 끌고 오는 게 아니고요, 비트코인 이쪽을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향후에 우리의 방향성은 이거다 막 얘기하는 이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직접 하면 너무나도 좋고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있으면 좋죠. 한데 이렇게 해서 기존의 점유율을 뚫고 들어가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성공할 것이다라는 백 퍼센트 보장도 없고, 그랬을 때 니어 프로토콜이 한 건 뭐다? 이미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쪽으로 발 하나 담그겠다. 근데 이 비트코인 쪽에 어떤 일정까지 추가적으로 남아있죠? 때마침 사월 달에 반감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내용 발표했을 때 주목을 못 받는 쪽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보단 차라리 니어처럼 이렇게 대놓고 대장 따라간다 라고 하는 쪽 같은 경우에는 이 수급을 조금이라도 쉽게 끌고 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기본이 되는 내용도 좋지만 신규로 보여지게 된 내용도 아주 긍정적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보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이십일선을 중심으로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번 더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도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뭘 어떻게 합니까? 매도하면 안 되지. 홀딩 하시면서 조금 더 시간을 끌으면 사월 내에 큰 거 하나 나올 겁니다. 얘 이렇게 계속 찍고 올라갈 때마다 전고점 돌파했거든요. 예, 전고점 돌파 기본값으로 여러분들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까지 수월하게 돌파해서 위에서 자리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그때부터는 진짜 전성기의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니어 프로토콜 제가 지금 꼭 봐야 되는 부분 하나씩 하나씩 짚어드렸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말이 쉽지 직접 하려고 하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이걸 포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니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지금 남아있는 호재 일정, 이거는 바뀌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에 맞춰서 차트 추세 잡는 법, 지지해야 되는 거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돌파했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는지 이런 것들 다 적어놨고, 향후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매도 타점 잡는 거 요거 신경 써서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한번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봤다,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내 종목 너무 길어진다 그랬을 때 다른 종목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사람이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게다가 내 종목이 좋다라고 하면은 이걸 포기하면 안 되는데 포기해가지고 나중에 더 큰 후회로 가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조금이라도 힘이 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내역이 나가게 되었냐? 이십사 년 삼월 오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리스크코인 이천삼백구십 원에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리스크였냐? 제가 정확하게 일월 이십칠일부터 꾸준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뭐라고? 리스크는 현재 오프티미즘으로 migration을 진행을 하는 과정이며 이월 달에는 testnet 출시고 삼월 달에는 mainnet migration까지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자, 근데 이월 달 진행이 되었고 이제 삼월 달만 남은 상황이었는데 정확하게 삼월 오일 공공 시 공팔 분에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었다? 옵티미즘에서요, 리스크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의 이 네트워크를 다운받기 시작을 하였다, migration 진행을 시작을 하였다, 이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리스크는 공식적으로 뭐라고 코멘트를 날렸다? 그거 맞다, 인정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반년을 준비한 내용의 결실이 눈앞까지 다가왔다라는 걸 시장 사람들에게 보여줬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나오자마자 원래는 급등을 해야지 맞았는데, 근데 그 구간이 어디였냐? 여기였습니다. 한번 올라가긴 했지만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암만 생각하더라도 이건 기회가 맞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서 들어가야 된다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 다음엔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이천칠백오십 원은 수월하게 돌파했고요. 현재 사천이백 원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수월하게 돌파가 가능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와, 수익 극대화 정말 크게 나왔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남아있는 일정도 있기 때문에 리스크 추가적으로 더 끌고 가는 것도 지금 굉장히 괜찮다라는 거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리스크만 있었던 게 아니죠. 이 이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삼월 삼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사 분에 골렘코인 칠백팔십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골렘 어떻다?
지금은 조금 조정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기는 했지만 천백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칠백팔십 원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있기 때문에 최소보다 십이 퍼센트 수익 가능했다. 이거는 못 먹은 사람이 이상한 거다 라는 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 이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도 나 혼자만 돈을 못 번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를 하셨을 때 정말 큰 힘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이거 안내를 드려야겠죠. 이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했다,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을 땐 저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